알파 에듀케이션과 중국 단체 토론토 지회가 온타리오 주 정부로부터 31만 달러를 지원받았습니다. 캐나다의 아시아계 학생들이 올바른 정체성과 가치관, 사회관을 정립하도록 도와주는 라이브웰 테이크 액션 프로그램입니다. 퀸네디에라는건 어떤 의미가 되는지 어떤 문제가 되는 건 없는지 그런 거에서 또 어떻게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살수 있는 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이민과 위안부 원주민의 역사를 배우고. 현재 당면한 문제점을 풀어나가며 건강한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캐나다에서 아시아인들이 역사는 어떤 건지 아시아인으로서 살면서 인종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고 있는 그런 부담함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포괄해서 방과 후 2시간씩 8주 동안 이어지는 수업은 소통과 체험 형식으로 진행되며 이외에도 게스트 초청과 소그룹 프로젝트로 이어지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교육청과 교사, 친지들에게 발표하는 자리도 마련됩니다. 앞서 참여한 학생들은 다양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위안부 역사를 알리고 싶다는 그룹도 있었고, 학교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동양인들에 대한 차별, 그런 것도 얘기를 하고 싶다는 것도 있었고, 뉴 커머들이 왔을 때그 아이들한테 쉽게 정보를 줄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그런. 내년 2월에 시작되는 프로그램은 육지역의 쏜니와쏜일 리치몬드 그린 3개 학교가 대상으로 projects, 내년 1월 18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2019-2020년 학기에는 토론토 교육청 소속 학교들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얼티비 뉴스 손희정입니다. <목소리도>